할렐루야. 하나님의 말씀, 생명의 말씀을 가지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 말씀이 여러분 삶 속에 현실로 나타나게 되는 복음의 능력들을 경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사도 요한이 이 복음의 핵심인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복음의 가장 첫 서두에 예, 태초부터 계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시작 우리에게 알려주면서 신앙의 본질, 이 복음의 본질은 하나님의 말씀에 있었다라는 그 말씀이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의 이 복음의 본질이자 신앙의 본질은 곧 하나님의 말씀, 그 말씀을 통해 믿는 믿음, 그것이 우리에게 알려주었던 것이죠. 그 두 번째, 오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복음의 핵심이 예수, 예수, 우리에게서 빠질 수 없는 핵심이 예수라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. 왜 예수가 되었는지, 또 그것이 어떻게 이렇게 이루어졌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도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을 보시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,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. 아, 이 말씀이 하나님이시다라고 많은 분들이 알고 있습니다. 이 말씀, 이 말씀이 하나님 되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었습니다. 보통 우리가 말씀하면 하나님과 같다, 말씀은 하나님이다, 그렇게 이해들 하고 있으십니다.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는 이, 이 말씀이 하나님 되기 위한 조건이 뭐였느냐 하면 그 앞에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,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, 이 조건입니다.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 하나님 되어지고 또 하나님의 역사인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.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? 아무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선포하고 이 말씀을 전한다고 그대로 이루어질까요? 아, 그렇지 않습니다. 아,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셔야 하고 또 오늘 이 시대에 성령이 역사를 하셔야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으로 나타나게 되는 아, 그런 역사를 경험하게 되듯이 복음의 능력 또한 아, 가장 중요한 이 신앙의 중요한 역사는 하나님이 주체가 되셔야 합니다. 지금은 성령 하나님께서 이 말씀 속에 함께 역사하셔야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나타나게 되고 이루어진다라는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이죠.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처음부터 갖고 계셨던 이 말씀, 그 말씀 속에는 예수도 포함되었던 것이죠. 그래서 이 예수는 태초 전부터 이미 하나님 속에 하나님이 소유하고 계셨던 것 이상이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소유하고 있던 말씀, 그 말씀 속에 예수도 포함되었었고, 하나님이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세우실 때 이미 창세전부터 이 하나님의 소유 속에 하나님이 가지고 계셨던 것이었습니다. 그러니 어찌 말씀이 바로 하나님 될 수 있겠습니까? 아, 그렇게 될 수 없는 것임을 성경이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, 또 우리 신앙 속에 이 말씀을 우리가 선포하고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이 말씀을 어느 누가 전한다고 해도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조건 없이 우리가 얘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 오늘 분명히 이 말씀이 하나님 되기 위해서는 네, 반드시 하나님이 함께 계셔야, 예, 하나님의 뜻이어야 이것이 하나님으로 나타나고 하나님의 역사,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게 됐던 것입니다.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, 태어나셔서 공생애를 시작하셨을 때 예수님을 만났던 이 사도 요한, 예수님의 가장 절친이었고 참 예수님이 가까이 지냈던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이 요한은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느냐 하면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라 그렇게 표현했던 겁니다. 그래서 예수님을 이미 창세전에 하나님이 갖고 계셨던 말씀과 함께 그 하나님의 뜻 안에 있었던 예수, 그 말씀이 이제는 우리 눈앞에 보이게 육신이 되어서 우리 눈에 보이는데 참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요. 예, 곧 하나님의 영광 아니겠습니까? 하나님이 당신이 함께 하셔서 이 예수와 함께 이 세상에 우리에게 오셨던 그분. 그래서 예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. 곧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표현했는데요. 예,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에 예수가 하나님이었던 겁니다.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지만 하나님의 성령이 그 위에 머물러 있고 하나님의 성령이 그를 주관하고 있었기에 예, 바로 그걸 보았던 것이죠. 그래서 사도 요한은 다른 제자들과 달리 이 예수님을 이렇게 표현하고 이렇게 경험했던 겁니다. 아, 이분은 하나님이 태초에부터 가지고 계셨던 그 말씀이 육신되어 지금 우리 가운데 보여졌구나. 그런 것이죠. 그래서 그 말씀이 육신이 되는 과정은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에 가능했다는 겁니다. 할렐루야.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믿고 섬기는 그 예수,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그 예수가 하나님이셨던 것은 바로 이런 하나님이 함께 계셨던 것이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셨다라는 이 표현을 했던 것이죠.
그래서 그냥 아무 조건 없이 말씀이 하나님이다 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, 예, 하나님이 함께한 예수였고, 그래서 그분이 하나님이셨던 겁니다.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하니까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봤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? 이것은 곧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분 예수가 하나님이셨다는 것이죠. 그렇게 표현했던 겁니다. 결국은 이 말씀이, 우리 신앙의 본질인 이 말씀이 말씀되고 하나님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조건은 하나님이 함께 계셔야 하고 성령이 역사를 해야 그 복음이 현실로 나타나게 된다. 그 말씀 아니겠습니까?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말씀이 성령의 역사로 육신되어 나타나는 그런 복음의 능력을 저와 여러분이 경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말씀 따로 성령 따로가 아니라, 예, 이 복음의 핵심은 말씀과 성령이 함께 역사해야 하나님으로 나타나게 되고 그 말씀이 곧 하나님으로 인정될 정도로, 예, 복음이 우리 현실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. 우리가 믿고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, 그리고 늘 묵상하고 선포하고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있는 성도들, 성령의 역사가 오늘 이 하루도 일어나게 되기를 바라고, 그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여러분 속에 예수가 나타나고, 예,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이 복음의 삶이 여러분에게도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병자를 고치셨습니다. 네, 슬픈 자를 위로해 주셨습니다. 뿐만 아니라 죽어가는 자를 살려 주셨습니다. 악한 귀신 들린 어, 당신의 백성들을 자유케 해주셨고, 눌리고 갇힌 자들을 그 속에서 끄집어내어 주셨던 분이 예수 아니었겠습니까? 바로 복음의 핵심이었던 예수 아니었겠습니까? 그 예수가 현실로 나타나게 되는 이 역사는, 네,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가능합니다. 뿐만 아니라 우리가 오직 예수, 오직 예수, 예수님을 높이기도 합니다. 그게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. 그건 곧 하나님을 높이는 것과 동일합니다. 근데 우리가 예수를 높일 때도 아셔야 하는 것은 예수님의 탄생하심 누가복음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시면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고 말씀합니다. 이렇게 천사들이 찬양하는 것은 예수의 현현, 예수의 탄생, 우리 눈에 보이는 이 예수가 이 세상에 온 것은 하나님께 영광이었습니다. 하나님 당신의 권위가 이 땅에 이루어지고 있음을 인정하는 찬송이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고 예수를 통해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이 복음의 핵심인 예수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되찾아 드려야 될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인 줄 믿고 오늘도 삶 속에 성령께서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말씀과 함께 역사하심으로 여러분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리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여러분들이 복음의 증인들이십니다. 할렐루야.